네, 저희가 아, 그러니까 삼월 인생책 레전드, 아, 레전드 <laughs> 이벤트로 저희가 책 두 권을 랜덤으로 받았는데요.
야야야, 이렇게 해야지. 사람.
혹시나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자면 자신의 인생책을 추천하고 그 이유를 적어서 내면 랜덤으로 뽑아서 책을 증정하는 이벤트였습니다. 과연 무슨 책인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를 잠깐만.
아, 찍는다?
내가 뭐 할라 했지? 나도 같이 할래. 잠깐만.
어,
야야야, 치킨 있어?
어, 찍히고 있어.
어떡해? 개, 개설레.
그니까 진짜 레- 찐 랜덤인 줄 몰랐어.
근데 이래서 더 좋음.
그니까 오, 오, 에?
그치? 에 뭐야?
완전 예쁜데? 에, 에세이야.
예쁘다.
와,
잠깐만.
아직 오지 않은 시간에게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다.
야야야, 너무 설레.
약간 나를 위한 책인데? 아, 그러니까 나는 엄청 별로일 줄 알고 그랬는데, 너 의외로 좋아해?
에? 야, 너, 야, 야, 나 이거 진짜 궁금했던 거야. 나, 나, 나 김지수 이거, 근데 기, 기, 김지수가 인터뷰 맨날 하는 사람이거든?
진짜?
근데 인터뷰 진짜 내가 이거 인스타가 이거 맨날 챙겨본단 말이야.
아, 진짜? 헐, 야, 너를 위한 거네.
야, 진, 진짜야? 진짜, 진짜? 나 이거 가져도 돼?
대박. 어, 너가 이겼잖아.
진짜로?
어.
헐.
이렇게 두 가지 책을 받았습니다. 와.
그 하찮은 와 뭐냐?
하찮지 않다고. 네, 김신지 작가님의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책을 읽어봤습니다. 깔맞춤 한 거고요. 저는 보통 궁금한 사람이 생기면 그 사람의 에세이를 읽지 먼저 에세이스트의 에세이를 읽어보진 않는 편인데 뭔가 이런 기회가 있어서 에세이를 읽은 것 같기는 해요. 부제가 삶의 여백을 사랑하는 일에 대해 라고 써있어서 일과가 아닌 여백의 시간을 어떻게 보냈는지 그런 내용이 주일 줄 알았는데 이분이 퇴사하시고 이십사 시간이 자신의 것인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대한 이야기는 이 부의 초반 정도에만 있고 다른 부분은 농사를 지으시는 부모님과의 관계라든가 일상적인 에세이더라고요. 근데 저는 오히려 그 부분들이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왜냐면 특히 일 부에서는 이제 어머님의 삶에 대해서 김신지 작가님이 상상하시거나 생각하시거나 뭐 그런 것들이 담겨 있는데 주 양육자가 있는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고 또 그 주양육자가 어머님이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모두가 그 대상에게 갖는 죄책감이라든지 감사함이라든지 그런 마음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걸 이제 김신지 작가님만의 방식으로 좀 풀어내 주셨던 것 같아서 저는 오히려 그것과 관련한 글들이 좋았던 것 같고 시간에 관해서는 저는 랩실에 다니지 않는 대학원생으로서 오히려 이십사 시간 전부가 제 손에 달려있다는 것에 굉장한 스트레스와 압박감을 느끼는 사람입니다. 이분이 일을 하시다가 이제 작가로 들어가셨을 때 시간 관리를 어떻게 하실지 사용하신 방법들이 나와 있는데 그걸 저도 전부 해봤고 <laughs> 하고 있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부분은 공감하기도 하면서 재밌게 읽었고, 또 미공개 에세이도 수록이 돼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에세이는 앞에 딱 두 쪽만 있고 나머지는 노트여가지고 노트로 잘 사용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분은 좀 기록 관련해서도 다른 책들을 쓰신 것 같아가지고 뭔가 직장을 다니면서 시간에 대해서 좀 스트레스를 받거나 고민 중이신 분들이 한번 읽어보시면 좋지 않을까 하는 에세이스트 분의 작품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yes24에서 온 책을 한번 뜯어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사실 제가 산 책은 아니고 받은 책인데 받게 된 계기가 좀 특이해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었는데, 제가 한 이, 삼 주 전쯤에 교보문고를 친구들이랑 갔었어요. 친구 두 명이랑 저랑 따로 떨어져서 책을 읽고 있는데 전화가 온 거예요, 친구한테. 그래서 무슨 일이냐 했더니 지금 작가분이 표지를 고르고 계신다고 도와달라고 해가지고 그쪽으로 갔죠. 갔는데 어떤 작가분께서 출간을 앞두고 표지를 최종 시안 네 개 중에 이렇게 매대에 놓고 비교해보면서 고르고 계셨던 거더라고요. 친구들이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저도 불렀나 봐요. 그래서 아, 이 네 개 중에 이거는 진짜 아닌 것 같다 이렇게 말씀도 드리고, 어, 뭔가 심심할 것 같으니까 이거 두 개 양쪽으로 하면 좋겠다 뭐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고 그 작가분께서 감사하다고 어, 연락 남겨주시면은 책을 보내주시겠다고 해가지고 이제 알려드렸는데 정말 책이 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표지가 과연 어떻게 됐을지. 오, 일단 너는 어느 계절에 죽고 싶어 라는 책이고요. 그때 이제 주인공을 여쭤보고 이 여성으로 보이는 캐릭터와 남성으로 보이는 캐릭터를 이제 앞뒤로 하면 어떨까 이런 의견을 들었었는데 다른 배경으로 되니까 더 좀 분위기가 다르고 예쁜 것 같아요. 사실 원래는 제가 읽는 류의 책은 아닌데 그래도 보내주셨으니까 감사하게 어, 한번 읽어보고 또 감상평까지 드리는 게 좀 도리 아닐까 싶어서 <laughs> 한번 읽어보려고 하고, 그분께서 말씀하시기로 어, 친구분들한테 읽혀보니까 하루키랑 요즘 유행하는 일본풍의 느낌이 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다고 하는데, 사실 제가 하루키나 <laughs> 일본 소설풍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가지고 막 엄청 제 취향을 저격할 것이라 이렇게 기대하지는 않지만 작가분을 직접 만나뵌 적이 정말 거의 처음이니까 뭔가 그런 분이 쓰신 글은 어떨까 궁금하기도 하고 어쨌든 그래서 읽어보고 싶습니다. 네, 오늘 책을 다 읽었고요. 어, 변명 같긴 한데 저는 책을 읽을 때 얼마나 깊이까지 이 책 안으로 걸어 들어갈 수 있는지를 즐기면서 읽는 편이다 보니까 책을 다 읽고 덮었을 때 완전히 그 사람이 되어서 정신 못 차리고 허우적거리는 그런 작품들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뭔가 진득한 내면 묘사라든지 아니면 문장 같은 것에 조금 더 비중을 두고 읽는 편인데 어, 이 책은 좀 다양한 인물들의 따뜻한 면과 추한 면을 다양하게 보여주는 작품이어서 그래도 제 취향이 아닌 책을 읽어보니까 좀 신선하기도 하고 또 매우 길고 두꺼운 책이었는데도 어, 다 읽어서 뿌듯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잊지 않고 작가님께도 이제 다 읽었다고 후기를 보내드렸는데 마침 딱 광화문 교보문고에 가 계셨는데 또 마침 딱 오늘 베스트셀러에 올랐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축하도 드리고 또 우연을 남용해서 작가님께서는 어떤 계절에 죽고 싶으시냐 여쭤보기도 하고 어쨌든 그래서 신기하고 재밌는 경험이었습니다. 제가 읽을 책은 정오의 사이렌이 울릴 때라는 책이고요. 이거 두 권이랑 같이 샀거든? 이승우 작가님이 둘 다 포함되어 있는 단편집이어서 둘 다 샀는데 아낀다는 변명으로 게으름을 피우다가 이제서야 읽게 됐는데 이거는 얼마 전에 다 읽었거든? 근데 진짜 재밌어. 진짜 재밌어. 이거는 <laughs>
강 작가님이 써있네.
어, 아니, 그러니까 그 김유정 문학상 수상 작품집이거든?
아,
제십이 회. 근데 한강 작가님께서 수상하셨고 나머지 그 여섯 분의 작품이 후속, 후보작이었는데 진짜 하나하나 다 재밌어. 정말 이런 작품들이 상을 받는구나 싶을 정도로 약간 실험적인 것도 있고 짧은 영화 한 편을 보는데도 그 짧은 순간에도 엄청 깊숙이 들어갔다 나오는 것처럼 완전 빠져들어서 손에서 못 놓고 읽었고 오히려 나는 이승우 작가님보다 다른 좋은 분들을 많이 발견한 책이었던 것 같은데 특히 권여선 작가님의 희박한 마음이 내가 좀 초현실적인 꿈 많이 꾼다고 했잖아. 근데 약간 꿈 자체가 되게 굉장히 흐릿한 상상 같은 이야기인데도 엄청 몰입되는 그런 이야기여가지고 완전 추천.
진짜 이거는 빌려줄 수도 있어. <clears throat> 뭔가 공간이나 소리 같은 걸로도 아니면 뭔가 군중의 수군거림? 이런 것도 소설의 주제가 될 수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을 했고 뭔가 이걸 통해서 단편이라는 것의 맛을 좀 알게 된 것 같아.
음.
완전 추천. <clears throat> 아, 그래서 지금 읽을 책은 이건 아니고 이거는 이제 이상의 날개라는 작품을 여러 작가들이 이어서 쓴 거를 엮은 책인가 봐.
<laughs> 아, 우와, 신기하다.
완전 신기하지? 상순원 문학촌 소나기 마을에서 소나기 이어쓰기도 엮은 책도 있더라고. 근데 이거는 이제 날개를 이어서 쓴 이승우, 강영숙, 김태용, 최재형, 박솔매, 임현 작가님들이 쓰신 책이야. 이거는 대산문화재단에서 엮으신 거네. 완전 기대가 됩니다. 응, 응, 응. 재밌게 읽네.
재밌겠군요.
혹시 내가 수박 먹는 소리 신경 쓰이니? 괜찮?
하나도 안 들리는데?
아, 그래? 다행이다. <laughs>
냉면 좋아하냐고?
응. 아니, 여기에 함흥에 수박냉면이 있다는 거야. 수박 껍데기 고명을 얹힌 냉면을 함흥에서 먹을 수 있대. <laughs> 어, 뭔가 궁금. 나는 다 읽었는데 굉장히 흥미롭네요. 이런 책이 있다는 것에 놀랍고 어떻게 변주했을까 진짜 궁금했는데 뭔가 그 영어나 외국어 배울 때 전치사 설명할 때 정육면체 기준으로 뭐 이거 앞에 있는, 위에 있는, 뒤에 있는 이런 식으로 설명하잖아. 그것처럼 그 정육면체 안에서 본 것도 있고 옆에서 바라본 것도 있고 아니면 아예 그 정육면체를 뒤집은 것도 있고 아니면 분해한 것도 있고 어떻게 한 가지 주제로 이렇게 다양하게 아이디어를 냈는지 신기하고 그중에 특히 임현 작가님 글이 나는 좋았어가지고 어떻게 이런 생각하지 싶어서 다른 글도 한번 읽어보고 싶고 그다음에 디자인을 진짜 잘한 것 같은데 이 중간중간 내용이랑 관련된 삽화가 들어있거든? 이렇게 앞에 단편의 앞마다.
음,
근데 그 내용이 좀 연관이 돼 있어. 추상적인 내용을 이미지로 잘 풀어낸 것 같아서 굉장히 흥미롭고 좀 웃기고 통쾌했던 거는 그 오엠알 바닥이 있는 그림의 단편인데 이 이상의 날개가 국어 시험의 지문으로 나온 상황을 그린 거야. 그래서 좀 뭔가 웃겼어. 그리고 되게 추상적인 만큼 해설도 설명을 잘 해주셔가지고 좀 이해가 잘 됐던 것 같아. 굉장히 재밌는 책이네요. 그 맨 앞에 이상 날개도 있어.
음.
어쨌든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열 시? 두 시간 만에 다 읽었네? 근데 그중에 한 삼십 분은 수박 먹느라 <laughs> 수박 먹고 화장실 가고 <laughs> 그런,
화장실 가는데 썼다고 봐야지.
그런 듯.
그렇다고 봐야지.